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EV수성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고요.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거래량이 확 쓰면서 많이 올라왔다. 근데 이 1,000원짜리 주식은 3천만 주 이상 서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240일선에서 이 눌림을 받았기 때문에 얘는 현재 상태에서 역배열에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120선 지켜주면 thank you, 61선까지 밀려도 정상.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일단 기본 N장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 정도 올라가는 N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1906원 정도. 근데 요 전고점 넘어가려면 거래량 실려야 되겠죠. 그리고 요 1905원에서 슈팅 나오면 한 2,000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대칭으로 가게 된다면 제일 많이 잡아도 2,250원 정도쯤에서는 요 구간, 거기는 목표치 제가 잡을 수 있는 최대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EV수성은. 그리고 얘 마지막으로 넘어간 추세선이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구간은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V수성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